여름의 긴팔 가디건으로 너무 예쁘겠다. 팔뚝만 고민이다. 이 옷이 진짜 해결사 같은 옷이 될 거예요. 굉장히 예쁜 몸선을 만들어줄 것 같은 무조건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었어요. 반가워요 여러분. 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가장 많이 손이 가는 아이템 바로 요 가디건입니다. 레귤러 핏부터 볼레로 그리고 크롭 기장까지 다양한 가격대로 다양한 디자인들 많이 찾아놨거든요. 채널 고정! 요즘 같은 계절에 입는다고 하면 일단 두께가 별로 두껍지 않으면서 촉감도 너무 덥지 않은 게 좋고 핏이 너무 커서 따뜻한 느낌들 있잖아요. 그건 좀 손이 안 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안에 이너 같은 거 입고 이거는 좀 슬림한 레귤러 핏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요런 것들 진짜 이렇게 그냥 툭 입는 요즘 요런 스타일이 되게 많잖아요. 볼레로 시원한 촉감으로 입을 수 있는 요런 크롭 기장들 제가 좀 좋은 가격대에서 많이 찾아놨어요. 대중적으로 많이 입을 수 있는 레귤러 핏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 리뷰가 283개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적당한 슬림 핏이 뭐 요런 느낌이에요. 가방에 쏙 하나 넣어 다니면서 입기 좋은 아이템. 기본 블랙 컬러도 괜찮죠? 이거의 네이비 컬러가 있더라고요. 두 개 다 짙은 컬러라고 해도 이 네이비 색감이 들어가면 그래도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제 파란 뭐 스커트랑 코디했는데 이거 청바지랑 입으면 예쁠 것 같고 안에 그냥 top만 하나 입고 오픈해서 43,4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오픈하는 것도 한 건데 이렇게 다 채웠을 때 사실 이렇게 사이사이 틈이 생기잖아요. 그 사이에 있는 그 콩단추 요 느낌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 생각에는 단품으로 입고 아우터 입을 때 이너용으로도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무조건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었어요. 그로브에서 또 골라놨는데 소매 부분 아주 길고 슬림하게 쑥 빠졌잖아요. 이럴 때는 안에 딱 붙는 좀 슬림한 옷 top 입고 그리고 이런 거 딱 단추 하나만 저렇게 채워도 예쁘고 그냥 다 오픈해서 그냥 어깨에 걸치듯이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코튼이랑 나일론 75대 25거든요. 쾌적할 것 같고 나일론 있으니까 조금 구기면 덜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제너럴하게 입을 만한 좋은 가격대의 아이템으로 골라봤는데 게스예요. 이너에서 이 파이핑의 컬러 배색 이런 것들도 예쁘고 청바지나 청치마 아무거나 입어도 예쁜 건 이런 거구나 하는 그런 생각 들었어요. 가격대도 너무 훌륭했어요. 지금 세일하는데 37,000 얼마부터 살 수 있네요. 근데 지금 여러분 여름 끝물에서 가을 초입까지 입는 이런 옷들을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대부분 다 세일하거든요. 대부분은 좋은 가격에 8, 9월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제가 이 시점에 영상을 나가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가디건은 아닌데 이 가격대에 너무 괜찮은 아이템에서 제가 무조건 넣어놨어요. 이거는 49,900원이라고 보기에는 되게 완성도가 높고 뒤에 후드나 이런 느낌들 쭉 잘 입을 것 같아요. 자라에서 요거는 무조건이다. 근데 뭐 세일까지 하는 거예요. 45% 무슨 일이야. 안 그래도 가격도 좋은데 이거는 그냥 단품으로도 지금 입기 좋은 아이템이기도 하거든요. 아크릴이랑 폴리, 나일론, 오, 모직이 5%? 요거 지금 다 입기 좋은 스타일이야. 이 스트라이프로 있는 그냥 화이트랑 네이비 뭐 콤비 요런 것들은 완전 클래식 조합이잖아요. 어느 차림에나 그냥 툭 걸쳐 입어도 되는. 요거랑 연결지어서 본 게 요건데 이것도 이제 골지로 단추 이렇게 하나만 있는 스타일인데 핏감은 좀 살아있지만 기장이 막 많이 짧진 않거든요. 이런 것들은 크롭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 걸쳐 입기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파인 니트 가디건인데 자꾸 이렇게 제친 사진밖에 없네요. <laughs> 근데 제품 자체를 제대로 보여드리면 이런 스타일이에요. 단추가 간격이 이렇게 일정한 게 아니고 두 개 벌어지고 두 개 벌어지고 좀 귀여운 느낌 있고 어깨 살짝 드랍돼 있고 소재가 적당히 텍스처가 있으면서 약간 까슬까슬한데 이 밑단 처리라든지 소매 끝단 처리 이런 것들 되게 시보리 분량을 짧게 놔뒀잖아요. 이런 것들 잘 늘어나지 않고 괜찮거든요. 제품 괜찮아 보였어요. 이거는 망고에서 제가 골랐는데 망고가 니트 맛집이에요. 단추와 단추 사이에 저 간격 이렇게 벌어지는 저것들이 자크무스에서 시작된 거예요. 근데 이제 부담된다면 안에 이너 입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것도 어깨에 그냥 걸쳐놓듯이 입으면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는 시엘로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딱 봐도 되게 시원하잖아요. 가장 지금 입으면 좋을 아이템인 것 같아요. 원단이 좀 왠지 까슬까슬해 보이고 round neck까지 좀 다 채워져 있어도 옷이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거든요. 시원하게 긴팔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슬림 핏에서 조금 여유 있는 뭐 레귤러 핏까지 이렇게 쭉 한번 골라놓은 것들 공유했거든요. 그 다음에는 <laughs> 걸치기만 해도 힙해진다는 볼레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이아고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6월달만 해도 이게 좀 덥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딱 아침 저녁으로 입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볼레로 스타일들은 거의 프리 사이즈가 많아요. 이것도 보면 프리 사이즈거든요. 여유 있는 핏감으로 나온 것들은 사실 체형에 구애 없이 다양하게 입을 수 있고 컬러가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데 너무 상큼하고 예쁘거든요. 가격대에 비해서 옷이 훨씬 좋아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품절템 재입고 이해가 되는 아이템이었어요. 에잇세컨즈의 얌전한 볼레로형. 그냥 툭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블랙이랑 그레이 두 컬러 있거든요. 이런 스타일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회색 구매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검정도 갖고 싶어진? 한여름에 입기에 조금 힘들 것 같고 살짝 가을형? 이런 거 무난하게 볼레로 스타일 입는 분들한테 추천. 오버핏 볼레로 부클 니트 가디건 아이보리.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2만원대. 청바지에 그냥 이런 것만 걸쳐 입어도 이렇게 예쁜 느낌? 컬러도 다양하게 있고 소재는 폴리 95에 스파노. 두께가 두껍지 않더라도 약간 이렇게 처짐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볼레로 자체가 처져야 예쁜 실루엣이잖아요. 스판사 들어간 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예쁘죠? 살짝 보이는 라인이 그냥 컷아웃처럼 보이기도 하고 세트로 해서 가격 요 가격대 너무 좋죠? 블랙도 있고 아이보리도 있고 고를 것들이 많아서 더 추천해야 되겠다.
이것도 이제 비슷한 디자인으로 블랙인데 조금 더 추울 때까지 잘 입겠다 하신 분들은 요거 좀 두께가 톡톡해 보였거든요. 피팅감 예쁘게 떨어지죠. 작년 FW 시즌 거니까 40% 세일해서 2만원대면 사거든요. 꿀템들이에요. 볼레로 세트 여리여리하고 예쁘고 소매 끝단 이렇게 길어서 조금 더 예쁜 느낌 더해주는 것 같고 몸에 약간 피팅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닌가? 내가 입으면 핏 될 것 같고 이 사람 너무 몸이 작아서 그렇게 안 되는 <laughs> 것 같아요. 레이온 이렇게 많이 들어간 것들 어떻게 해야 되냐, 케어하는 방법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안 보신 분들은 여기 클릭. 레이어드 볼레로 니트 가디건 블랙. 이거는 조금 가격대가 있었는데 고급지고 좀 멋져 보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블랙 원피스랑 이렇게 입으면 우아하면서도 아무튼 이 컷이 좀 예뻤어요. 왜 여행지 갈 때도 되게 효자템이에요. 그냥 이렇게 툭 걸쳐 입기 좋아서. 그리고 대부분 이 볼레로 스타일들은 팔이 여유감 있는 디자인이 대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몸판이랑 팔을 붙여놓은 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진짜 팔뚝만 조금 고민이다 이런 분들한테 이 옷이 진짜 해결사 같은 옷이 될 거예요. 크롭으로 제가 1번으로 선택한 거는 지금 입으면 여름의 긴팔 가디건으로 너무 예쁘겠다 그 생각 딱 들었어요. 파이핑 있는 이 선들 있잖아요. 요것들이 몸통을 되게 가늘어 보이게 해주는 완전 착시. 후기가 보세요 여러분. 212개. 이유가 있다니까. 크롭인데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아서 좋더라고 이런 말이 있거든요. 제가 첫 번째로 요걸 고른 이유가 크롭이 또 너무 짧으면 부담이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적당한 선인 것 같아요. 컬러도 4가지나 있고 가격대도 2만원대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나더 스토리지에서 골랐는데 이거는 몸에 핏이 되면서 굉장히 예쁜 몸선을 만들어줄 것 같은 크롭 가디건이거든요. 소매가 벨 버튼으로 벌어지죠. 근데 거기에 또 슬릿이 있고 그냥 차렷했을 때도 이 팔 모양 되게 예쁘잖아요. 뒤에서 보면 또 이렇게 또 예쁩니다. 하이 웨이스트까지는 아니어도 좀 제법 올라오는 팬츠랑 입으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했어요. 너무 봄스러운 옐로우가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H&M에서 귀여운 거 찾았는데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하고 흰 바지만 입어도 예쁜 스타일이고 청바지만 입어도 귀여워지는, 기장감은 짧은데 밑에 밑단이 scallop으로 되어 있고 옷이 좀 좋아 보여요. 이게 안에도 그냥 일반 조직이 아니고 크로셰 자수처럼 기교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 괜찮아 보였어요. 요 카라가 있으니까 옷이 한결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있고 컬러가 다른 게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가을에 입어도 되는 색감 요런 거 비슷한 거죠. <gasps> 리오셀 68에 면 25에 실크가 7%, 가격 59,000원이면 훌륭합니다. 이것도 패턴 있는 가디건 이게 유일했거든요. 컬러감도 예쁘고 hemline을 보면 destroyed 돼 있잖아요. 저렇게 destroyed 된 옷들이 계속 실밥이 풀리는지에 대한 의문이 드실 것 같은데 이거 안 풀려요. 저도 이렇게 destroyed 되어 있는 가디건 이런 니트들이 몇 개나 있거든요. 실밥이 한 개라도 틀어져 나오는 건 한 개도 없었어요. 옷이 굉장히 힙하고 눈에 확 띄고 예쁜 과하지 않은 크롭이어서 추천.
에잇세컨즈 제품이고 오렌지 하트넥 긴팔 크롭 가디건. 요즘에 딱 걸치기 좋은 스타일. 저렇게 안 하고 딱 차렷했을 때 보면 알죠, 옷을. 민소매 셔츠나 카라 있어서 그냥 적당히 열고 이거 어깨에 그냥 걸치듯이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가격 좋고 레이온 혼방 소재로 덥지 않은 소재라고 되어 있어요. 브라운 자가드 긴팔 가디건. 조직감이 있고 값이 나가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꽈배기처럼 기교 엄청 들어가 있잖아요. 고급져 보이는데 39,900원. 헐. 사이즈 S, M, L 다 있고 컬러 딱 가을 컬러고 크롭 가디건으로 지금 입는다면 요거 딱 좋을 것 같아요. 크롭 가디건 중에 나는 가격이 좀 있더라도 디자인이 확 들어간 거 좋다 하신 분들은 요거 예뻐요. 어깨에서 디테일 보이시죠? 살짝 비침이 있으면서 요거 좀 많이 줘 보이는 옷? 그렇게 보였어요. 소재는 키드 모헤어 28이랑 나일론 46에 아크릴 26인데 일단 보온성이 있는 옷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을 쭉 좀 길게 보고 입을 수 있는 옷 스타일. 여러분 오늘 잘 보셨어요? 지금부터 계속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가디건들을 좀 여러 종류로 보여드렸는데 가격대도 되게 합리적이고 좋은 것들 많았으니까 여러분들 좀 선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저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